안녕하세요, 캡틴 WhyJ입니다. 안녕하세요, WhyJ입니다. 오늘은 탐론 3515. 안녕하세요, Zitadelle Studio WhyJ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또 찾고 계시는 탐론 35150 f2.0에서 f2.8까지의 조리개를 가지고 있는 렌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탐론과의 인연은 꽤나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캐논 50D라는 기종을 쓸 때부터 탐론 1750 f2.8 VC라는 렌즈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때는 영상용이라기보다는 사진용이었고 손떨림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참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렌즈는 표준부터 망원까지도 커버하면서 밝은 조리개 값을 제공하는 독특한 줌 렌즈라고 생각이 돼요. 렌즈의 기능들, 렌즈의 성능 비교 등은 다른 유튜버 분들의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 사용했을 때 어땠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디자인은 보이니까 잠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탐론 특유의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마감이 다른 탐론 렌즈들에 비해서 고급스럽게 마감되었다는 게 보여집니다. 렌즈의 무게는 약 1.165kg으로 다소 좀 무겁지만은 35mm부터 150mm까지 커버하는 걸 고려하면, 그리고 조리개 최대 개방이 f2.0에서 2.8까지 라는 것을 고려한다면 상당히 합리적인 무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줌 링과 포커스링의 감촉도 부드럽고 정확하며 VXD linear 모터가 적용되어서 빠르고 정밀한 AF 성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방진방적 설계도 잘 되어 있어 야외 촬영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떤 환경, 어떤 조건에서 어떤 촬영들을 했냐면요. 웨딩 촬영부터 식당 홍보 스케치 및 인터뷰, 리뷰 촬영, 사진 촬영 등 다양하게 사용해 보았는데요. 이 정도면 웬만한 촬영 환경에서는 다 해봤다고 할 수 있겠죠. 촬영 시에 가장 중요했던 AF 성능을 보자면요. VXD 모터 덕분에 AF 속도가 매우 빠르고 조용합니다. 소리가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꽤 조용하게 촬영을 할 수 있었고요. 다양한 촬영 환경에서도 부드럽고 신뢰할 수 있는 포커싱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소니의 얼굴, 눈 인식 AF와도 완벽하게 호환되어 인물 촬영 시 매우 유용하게 렌즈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저는 소니 2470 GM2 렌즈를 주력으로 사용해 왔어서 그런지 사실 조금 차이가 느껴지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렌즈 브랜드 떼고 촬영했다면 과연 차이를 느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저는 사진도 촬영하지만 주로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영상에서의 느낌도 보게 되는데요. 이 렌즈는 사진은 물론 영상 촬영에서도 정말 좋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사실 이번 웨딩 촬영에서는 사진도 같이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소니 A7M4에 마운트를 해서 가져갔었는데요. f2에서 f2.8의 밝은 조리개 덕분에 저조도 환경에서도 노이즈 걱정 없이 잘 촬영할 수 있었고요. 거기다가 줌 범위가 넓어서 웬만한 환경, 위에서 말씀드린 환경에서도 정말 부족함 없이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제가 탐론 35150 렌즈를 사용하면서 느낀 결론은요, 아, 이 렌즈 정말 잘 만들었다, 아, 나에게는 꼭 필요한 렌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개의 렌즈로 다양한 초점 거리를 커버하면서도 뛰어난 화질과 빠른 AF를 제공하는 올인원 렌즈다. 자, 우리가 렌즈를 구입하실 때 내가 이 렌즈를 구입해서 얼마나 어디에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가장 먼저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추천을 드리자면 여행 촬영을 자주 하시는 분들, 올인원 렌즈가 필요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또는 인물 촬영을 자주 하시는 분들, 곧 웨딩이나 아니면 이벤트 및 스케치 촬영을 하시는 전문가분들도 충분히 사용하시기에 부족함 없는 렌즈라고 생각이 되고요. 줌 렌즈 하나로 다양한 화각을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이 렌즈는 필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무게와 크기가 좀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휴대성을 중요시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탐론 35150 렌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렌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